제가 이제 짱구님 저 북장구 한번 쳐보실래요? 우리 저 짱구님이 참 잘 치는데 재주꾼이야. 진짜로. 그래서 제가 노래 우리 이모를 위해서 날 버린 남자 하나 하고 짱구님의 뭐 북장구도 치고 한 2시 3시 되면 많이 오실 것 같아. 지금은 너무 이른 것 같아. 근데 집에 무슨 우환들이 있어요. 웃지도 않고 막 인상만 푹푹 쓰고 있어가지고 지금 나도 이제 어색해. 왜냐면 우린 옛날에 옷을 막 지저분하게 입었었는데 하도 깔끔하게 입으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메이커 입고 왔잖아요. 태그도 안 떼고 새거. 아, 그래가지고 옛날이 좋아. 옛날이. 그죠? 옛날이 홀 좋아. 자, 갑니다. 예, 날 버린 남자. 혼자 해야지. 사랑이 약속하더라. 가는 당신이 무척 하더라. 잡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더라. 이 여자이기 때문에 나를 두고 떠나가면 떠나버리면 정 때문에 나는 어떻게. 날 버린 남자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사랑이 약속하더라. 가는 당신이 무척 하더라. 잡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더라. 이 여자이기 때문에 나를 두고 떠나가면 떠나버리면 정 때문에 나는 어떡해. 나를 남자 날 버린 남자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 가족끼리들 많이 오시니까 참 말도 조심해야 돼. 그죠? 이 말도 이쁘게 해야 되고. 이모 무슨 일이 있어요? 힘들어 보이셔. <laughs> 혼자 오신겨? 아, 가족끼리. 잘했네. 여기 앉아있는 게 좋아. 어디 갈 데도 없고 여기 편하고 좋아. 막 햇빛만 있고. 우리 어저께가 비 왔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가 좋은데 참 기대를 했는데 사람들이 안 앉아주시네. 내가 인물이 안 되는가. 그리고 이제 저런 데 가서 이렇게 조금 있다 해야지. 이상한 얘기한다고 또 일어나서 가면 안 돼. <laughs> 어? 냄새나? 저도 이 모양으로 생겼어도 어렸을 때 꿈이 컸어요. 진짜 다 저마다 꿈이 있잖아. 내가 어렸을 때 꿈이 어떤 꿈이었었냐면 대리운전기사. 근데 엿장사 됐잖아. 아, 맘대로 참 안 돼. <laughs> 예, 앉아주세요. 한 10분 있다 가도 앉아있다 가요. 예. 그럼 뭐 앉아줘야 뭐 하든지 안 하든지 하지. 뒤에서 그냥 쟤네들이 뭐 팔을까봐 불안해가지고 초조하고 그러는데. 하나만 더 하고. 자, 요즘 뭐 이모 어떤 노래 한번 해봐 드릴까? 그래도. <laughs> 아니 개갈이 안 나네 이게 분위기가 영. 분위기를 좀 띄우고 싶은데 떠지지도 않고. 예? 이제 물어보길 잘못 물어본 것 같아요, 진또배기. <laughs> 예? 뽕짝. 뽕짝이면 돼. 뽕짝. 이것저것 더 때려치고 그냥 보릿고개로 할게요. 예, 노래도 요즘은 잘 골라 불러야 돼. 저작권 때문에 예, 뭐 부르지도 못하게 하고 그래서 이제 보약 같은 친구, 광대 이런 것들은 또 부르면 또 안 된다네. 삼촌 일 들어와 앉아보면 안 될까? 불안해? 역값 대출해줄게. <laughs> 걱정하지 마. 6개월 할부로 해드릴게. 걱정하지 마. 자, 갑니다. 예, 보릿고개. 아야 뛰지 마라 배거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주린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좋은 비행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빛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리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아야 오지 마라 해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주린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좋은 무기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빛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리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빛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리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차렷. 아니, 이모들이 주시는 거예요? 어머, 이렇게 큰 돈 주시고 이제 붕아리라도 2만 원어치 만져보시지.
희한하더라. 나 붕알 만져보라고 해도 만져보는 사람도 없어. 희한하게. <laughs> 에? 아, 불알 내나봐? <laughs> 아니, 그래도 집에 붕알이 아무리 좋아도 나는 밖에 붕알도 가끔 만져볼 때도 있어야지. <laughs> 예, 요 정도는 괜찮죠. 예, 그럼 오케이. 이모들 셋이 온 건 아니지? 앞으로 한 칸 오세요. 왜냐면 이마 벗어질 수가 있어요. 햇빛에. 예. 아, 열받아야 돼요? <laughs> 열받아야 되는구나. <laughs> 그렇구나. 아, 아까보다 이제 분위기가 싹 좋아진다. 이럴 때는 막, 이제 천천히 해도 되겠네. 그죠? 아, 하나 더 해도 되겠어요? 여기는 불 하나 다 싹 까버릴 것 같아. 어? 아, 불륜이에요? 왜냐면 우리는 다 불륜도 부부로 인정을 해줘. <laughs> 왜냐면 이 부부끼리 오는 것보다 불륜이 오는 게 엿이 잘 팔리거든. 그래서 다 인정을 해주네. <laughs> 자, 아니, 분위기가 많이 떴으니까 내가 이제 광대라는 노래 가지고 북장구 한번 치고 몇 분도 알면 또 이제 진행을 해나가도 되겠죠? 왜냐면 아침이라 그런지 좀 그렇다. 어우, 내 인물이 먹히나 보다 앞으로 앉아주고. 오늘 사귄 거야? 아, 30분 전에? 오래됐네. 오래됐네. 어쩐지 뭐 붕알이 저렇게 우측으로 싹 쏠려 있고. 한 군데 더 좀 거쳐가지고. 자, 한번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예. 그럼. 열심히 두들겨 볼게요. 이제 시간이 다 돼야 돼. 이제 12시 넘었죠? 알았어요. 자, 갑니다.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둥단장하고. 엉그러진 머리에다 누더기 이곳에 면지 번지 코끼리 찍어 춘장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어리광대가. 좋다.
300년 난 꿈은 노저 밑에 님같이 환영하다 애달픈 청년 운알산 바람 영산강을 나느니 그려오는 마음 목포에 아이고, 우리 저 이모들 치면 치려준대. 들어오시고.